안녕하세요. 정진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자훈련을 할 때 반 모집에 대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자훈련을 할 때 반 모집이 중요한데, 저는 여러분의 교회가, 아, 교회 멤버가 좀 있다면, 아, 가능하면 처음부터 많은 숫자를, 아, 많은 반을 모집을 하라, 이걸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 보통 처음 시작할 때 여섯 반 내지 일곱 반을 모집을 하거든요. 아, 그러면 그 주로 화요일 날 새벽과 낮, 수요일 날 새벽, 목요일 날 새벽과 낮, 그리고, 어, 평일 날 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주일 날 오후에 반을 하나를 또 모집을 합니다. 그러면 사실 다른 목회를 하고 예배를 인도하면서 여섯 반, 일곱 반 운영한다는 것은, 어, 거의 자살 행위와 같지만 나는 이 일에 올인한다는 거죠. 어, 이것 아니면 안 된다는 각오를 가졌기 때문에 얼마든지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교회도 새벽 시간을 좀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벽이 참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회중이, 어, 그렇게 되지 않을 때는, 어, 소수를 하십시오. 한 명 좋습니다. 한 명을 놓고 삼 개월 또는 사 개월을 올인을 하십시오. 어, 그 한 사람에게 다 쏟아붓고, 그리고 또 어느 정도 되면, 아, 미니멈 여덟 명에서 열두 명 정도 반을 모집하면 참 좋습니다. 반을 모집할 때 중요한 핵심은, 아, 짝수로 모집을 하라는 겁니다. 사 인 일 조, 또 그 다음에 여덟 명이면 네 명이 두 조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한 여덟 명 정도 반이 모집이 되면 반드시 반장을 본인들이 추천해서 뽑도록 하고요. 목사가 뽑으면, 아, 성도들이 좀 이렇게 편애하는 걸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스스로 하도록 두고, 그리고 뽑힌 반장이 총무 한 사람, 서기회계, 그리고, 아, 모임 전에 찬양 인도할, 아, 찬양 인도자 두 명을, 아, 뽑으면 따라주는 식으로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그 반장을 중심으로, 아, 그 강사는 말씀만 가르치고 다 평신도가 스스로 회비도 받고 이끌어갈수록 가도록 하는 게 참 좋습니다. 그래서 반 모집하는 거는, 아, 그렇게 하는 게, 아, 아주, 어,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반을 모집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누구부터 반을 모집할 거냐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 교회 당회가 있으면 당회원부터 시작을 하십시오. 저도 우리 교회 부임해서 어, 제일 먼저 왔을 때에 우리 장로님들에게 말씀을 드리기를, 우리 장로님들끼리 성경공부를 한번 해보자. 좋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주일날 오후 예배 끝나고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오후 예배 하려고 공개를 했더니 어, 평신도들이 제안이 오기를, 우리도 주일날 오후밖에 시간이 안 되는데 왜 목사님은 장로님들만 그때 하느냐, 우리도 하면 좋겠다 하도 요청하는 분이 많아서 이 반을 양해를 구하고 오프를 했어요. 그래서 그때에 예상치도 못하게 그 대거 그쪽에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서 백 명이 넘게 일대일 제자 양육 성경부를 오후 예배 끝나고 한 두 시간 정도 저만의 스타일로 했습니다. 백 명이 넘지만 조를 여러 조를 나눠서 계속 그 조 안에서 쉐어를 할 수 있도록 했고, 그때 거의 모든 장로님들이 참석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이 차, 이 기, 삼 기, 사 기, 오 기를 하면서 장로님들이 산발적으로 성경부를 들었기 때문에 이번에 육 기를 모집하고 있는데, 다시 장로님들에게 같이 제자훈련을 장로님들만 하자 해서 모집을 한 결과 현재 열아홉 분이 신청을 하셔서 이 육 기 때 다시 장로님들 반을 주일날 오후 예배 시간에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로님부터 하시라, 아니면 장로님들이 안 계실 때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리더부터 시작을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